루루의 장난감 나라. 루루팡 친구들 안녕, 루루예요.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했던 신비아파트 최후의 예언 카드팩 개봉 2탄 영상을 준비했어요. 지난 영상에서 AR 기능이 있는 카드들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카드들을 뽑긴 했는데 번호 순서대로 정리를 해보니까 비는 카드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표를 확인해보니 지영이랑 개운엄마 그리고 소원항아리까지 딱 요렇게 세 카드가 안 나온 거 있죠? 아쉬워라. 이대로 넘어갈 수 없어서 루루가 요렇게 최후의 예언팩을 4개 더 준비해왔어요. 우와! 나오지 않은 3장의 카드가 다 나올 때까지만 한번 카드팩을 열어볼게요. 친구들도 응원해줄 거죠? 그럼 루루와 함께 출발! 먼저 첫 번째 카드팩이에요. 여기서 셋 다 나와주면 정말 좋을 텐데 말이죠. 카드는 빠르게 넘겨볼게요. 오, 지난번에 세 팩을 열어봐서 그런지 카드들이 낯익네요. 낯선 카드들아 나와줘. 우와, 하이퍼 레어 오피키언이 나왔어요. 다시 봐도 번쩍번쩍 멋져요. 그럼 나머지 카드들도 빠르게 넘겨볼게요. 샤샤샤샤. 첫 번째 팩에서는 새로운 카드가 한 장도 나오질 않았네요. 그럼 두 번째 카드팩으로 떠나볼게요. 출발! 새로운 카드야, 나와라. 지영아, 개운엄마, 소원항아리, 나와라. 오라, 블루 고스트볼이 들어있네요. 이번 시리즈 카드는 아닌데 아무래도 합체 고스트를 소환할 때 필요해서 포함되었나봐요. 우와, 섬세한데요. 그럼 다시 달려볼까요? 와, 울트라 레어 자간이에요. 번쩍번쩍 황금. 우와, 친구들, 개운엄마 카드가 나왔어요. 만세, 해냈다. 이제 지영이랑 소원의 항아리만 남았네요. 오, 레드 고스트볼도 나왔어요. 이제 합체 고스트 소환도 문제 없겠네요. 또 빠르게 넘겨볼게요. 지영이, 소원의 항아리, 나와라, 나와라.
마지막 팩은 우와, 친구들! 지영이가 나왔어요! 와, 진짜 최고네요! 이걸로 남은 카드는 소원의 항아리 단 한 장! 이번 팩에서 끝나면 좋겠는데요. 세 번째 팩 출발! 목표는 단 하나 소원의 항아리! 목표는 단 하나 소원의 항아리! 아유, 이제 카드들이 정말 다 친숙해졌네요. 얘들아, 혹시 소원의 항아리 못 봤니? 소원의 항아리야, 제발 나와줘. 어디 숨었니? 아, 이제 끝이 보이는데도 아직도 항아리는 보이질 않네요. 이번 팩에서는 결국 항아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남은 팩은 이제 단 하나! 과연 여기서는 항아리가 나올까요? 제발 나와주라! 똑똑, 항아리님 안 계신가요? 하나하나 줄어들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지네요. 항아리야! 우와! 여러분 보셨나요? 소원의 항아리예요! 만세! 마지막 네 번째 팩에서 거짓말처럼 소원의 항아리가 나와서 이걸로 나오지 않은 세 장의 카드를 전부 모았어요. 우와, 진짜 운이 좋았다. 어떻게 이렇게 다 나오지? 나머지 카드들은 마음 편하게 쭉 만나볼게요. 오, 울트라 레어도 오늘 가은이가 안 나와서 가은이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마침 가은이가 나와주네요. 오늘 루루의 행운 점수는 아무래도 100점 만점에 100점인가 봐요. 그래서 이 운이 어디까지 가나 확인해보기 위해 번외로 이렇게 도깨비 파티팩을 준비해봤어요. 우와! 기억하고 있는 루루팡 친구들도 있겠지만 루루는 이 도깨비 파티에 들어있다는 하이퍼 레어 두억시니를 몇 팩이고 몇 팩이고 열어서 만나지 못했어요. 오늘 유난히 운이 좋은 루루는 과연 두억시니를 뽑을 수 있을 것인가? 하이퍼 레어 두억시니야? 금빛으로 빛나는 두억시니야! 나와줘! 우와! 나왔다! 우와, 친구들! 오늘 루루 운이 정말 하늘까지 닿으려나 봐요. 우와! 아니면 친구들의 응원의 힘이 여기까지 닿은 걸까요? 이렇게 두억시니 카드까지 얻게 되어서 너무 기쁘네요. 남은 카드들은 빠르게 샥샥 넘겨봤어요.
짜라란! 행복이 가득했던 오늘의 뽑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요 행복한 마음을 그대로 이어서 AR 기능들을 만나러 가봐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약속!